육 일 지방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오늘 서울시장 후보들은 뜨거운 유세전을 펼쳤습니다. 최초 사선 서울시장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는 상대적으로 여권 약세 지역인 서부권을 재방문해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. 오 후보는 일 호 공약인 약자와의 동행 특별시를 만들겠다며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정책을 강조했습니다.
저 오세훈 이번 앞으로 일할 사 년 동안 가장 중점을 둘 것이 우리 어려운 분들, 힘든 분들 보듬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약자와의 동행특별시 지난번에 찾아뵙고 사회적 약자, 저소득층 그분들 보듬기 위해서 생계, 주거, 교육, 의료 사 대 부문 어떻게 챙긴다고 다 상세하게 말씀드린 거 기억하고 계십니까?
더불어민주당 송영길 후보는 길음시장을 방문해 시민들과 인사를 나누며 거리 유세를 펼쳤습니다. 송 후보는 일 호 공약으로 내세운 유엔 제오본부 서울 유치를 이뤄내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
유엔본부 유치한다는 거 이거 정말 신나지 않습니다. 유엔본부가 유치되면요, 완전히 서울이 뒤집어지는 겁니다. 그 북한이 여기 있다가 스커드 미사일 쏠 수 있겠습니까? 유엔 본부가 있는데 얼마나 한반도 군사 긴장이 완화되겠습니까? 정말 이 기가 막힌 이것을 송영길 한번 시켜주면 할 수 있다! 보여드리겠습니다.
상도, 흑석동 대학가 일 인 가구 밀집지역 안전 안심 환경 만든다.
특히 서울에서 주요 관심사인 부동산 공약 대결도 뜨겁습니다.
전에 가속도가 좀 붙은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 판단도 그렇습니까?
오 후보는 민간주도 재개발 재건축 기간을 공공지원을 통해 획기적으로 단축하겠다는 신속통합기획의 빠른 추진을 약속했습니다.
동작구에 정말 할 일 많습니다. 상도동 신속통합기획 빨리 좀 진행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말을 여러 번 들었고요. 그리고 사당동 일대 재개발 재건축 정말 이거 빨리 해야 됩니다. 그렇죠?
송 후보는 당대표 시절부터 추진해온 누구나 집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.
도도위기에 이 차를 살려낸 거 맞습니까? 사람이
임대주택에서 십 년 거주하면 최초 분양가로 집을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공약입니다.
제가 서울시장이 되면 에스에이치공사가 가지고 있는 이십사만 호 임대주택 중에 십오만 원을 분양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어떻게 분양을 하느냐? 확정 분양가로 미리 분양을 해주고 십 년 뒤에 집값이 두 배, 세 배로 오르더라도 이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입니다.
국정 안정이냐 현정부 견제냐, 최대 격전지인 서울에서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디로 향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천지TV 김영철입니다.